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하동군 금남면에 위치한 임야매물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현장으로 이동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오늘 소개드릴 경남 하동군 금남면 부근에 위치한 임야매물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임야매물 주변 조금 살펴봐 드리면 이렇게 임야매물 바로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치가 지금 상당히 좋은 임야 매물입니다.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져 있고 바로 앞쪽으로 지금 멀리 보이는 지금 학교가 있는데요. 금남 중고등학교가 지금 뭐 차량으로 뭐 일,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제 오늘 소개드릴 임야 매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영상 전면부에 보시면, 전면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영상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대나무가 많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대나무가 있는 오늘 이 임야를 소개드릴, 소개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임야 중앙으로 이렇게 길이 연결되어져 있는데요. 이 길도 오늘 소개드리는 임야 매물에 포함이고요. 길 좌측과 그리고 길 우측으로 오늘 소개드리는 임야 매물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자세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임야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는 그런 임야 매물이고요. 이제 임야 이 길에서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조금 안쪽으로 진입해 봐드리면 안쪽으로 대나무가 이렇게 베어져 있는 그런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경계는 저 지금 앞쪽에 보시면 창고 같은 게 있는, 있는데 창고 앞쪽까지가 현재 이 임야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임야는 거의 평지 수준이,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도 마찬가지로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임야 매물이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안쪽으로 진입을 한번 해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계 끝 지점이 여기 큰 돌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정도 지점까지가 오늘 임야 매물의 경계 끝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까지가 경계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임야 매물 안쪽으로 진입을 했는데요. 거의 평지 수준의 그런 임야라고 한 번 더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 제가 앞쪽으로 이렇게 비춰봐 드리면 주택들도 아주 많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중고등학교가 바로 앞쪽에 있어서 뭐 이곳을 주택지로 사용하시면 아주 뭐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인근에 제가 조금 알아보니 뭐 지금 이곳에 뭐 각종 뭐 큰 회사들도 있고 해서 어 주택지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원룸 건물 이제 다가구 주택을 지어서 뭐 이렇게 매, 매매를 하시거나 뭐 분양을 하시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인근에 이제 원룸 건물을 지어서 성공적으로 분양한 사례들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토지, 임야에 이제 임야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현재 이곳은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임야이고요. 그리고 면적은 이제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총 천백이십 평 정도 되는 임야 매물입니다. 총 면적 천백이십 평의 임야 매물이고요. 현재 이 중앙에 있는 이 길도 이제 이 길로, 길이 아닌 이제 일반 토지로 사용도 가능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길을 뒤쪽으로 주, 주택들이 있어서 길을 지금 내줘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토지 가쪽 임야의 좌측편으로 이제 길을 뭐 내주면은 가능을, 가능하다고 그렇게 지금 지주께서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임야 주변에 한 번 더 임야에 현재 저를 기준으로 우측 끝까지 임야 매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가 있는 이 빨간 벽돌집 좌측까지가 이 현재 오늘 소개드리는 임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제 현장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좀 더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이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임야의 경계입니다. 경계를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임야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영상에 보이는 뒤쪽으로 하동의 금오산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임야 주변에 초중고등학교 및 마을이 아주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중고등학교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좋은 매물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하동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안에 위치하고 있고 이 차선 도로를 접한 평지같은 임야 매물입니다. 이상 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하동군 금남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임야 면적은 천백이십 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평당 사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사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